조지호 피고인 변호인부터 신문하고 그다음에 윤석열 피고인 그 변호인이 신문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그렇죠, 그래요? 어, 알겠습니다. 뭐 검찰 측은 뭐 특별한 의견 있으세요?
구멍 낚시요.
Yeah.
예, 알겠습니다. 뭐 그럼 그렇게 하시죠, 변호인 측.
Turn me up.
아, 그래요? 아,
Yeah.
삭제하게 해야 되겠. 예, 예. 그 법정 촬영하시는 분이 계신데 이거 어차피 다 중계되잖아요. 그러니까 촬영하실 필요 없으세요. 그리고 요거 저 허가 없이 이렇게 촬영하시면 오히려 더 문제가 되니까 이 부분은 저 삭제 저 해주십시오. 어떤 분 핸드폰인지. 그리고 요거 촬영하신 분은 퇴정해 주셔야 되겠네요. 예. 예. 어디 계시죠? 지금 손 드신 분? 누구? 예. 촬영하시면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예, 아마 모르고 하실 텐데 이후에는 촬영하시면 안 돼. 그리고 다 어차피 중계가 되고 있어서 굳이 촬영하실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. 예. 일단 가지고 나가시고 그 다음에 핸드폰 해당 부분은 삭제 부탁드립니다. 예, 그리고 다른 분들도 저 촬영 같은 거 하시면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어차피 다 중계되잖아요, 지금. 예. 예.
예, 재판장님, 그, 시- 그 증인 들어오기 전에 한 말씀 좀 그 저희 진행 관련해서 말씀드릴 부분이 있어서 예, 말씀드립니다.
증인 들어오시게 할게요. 예, 예. 네, 예. 네.
그 저희가 시월 이십팔일에 그 방첩사 증인들에 대해서 목록을 드렸는데 그 아마 그 변호인들께서 오늘 그 증인, 예, 주신문 마칠 때까지는 주시겠다고 했는데 그 저희한테는 그 소송 조건에 대해서 뭐 이 주 그 기일을 말씀하시면서 그 언제까지 주시냐고 아침에 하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저희 저희는 한 달 전에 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아직 답을 못 받고 있습니다.
어, 참, 그 말씀부터 드려야 되겠네요. 음.
예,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오늘 중으로 그 제출하시도록 지휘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.
네, 맞습니다. 진짜 참 제가 안 그래도 그 말씀 드리려고 했는데 이거 이경원 변호사님, 예, 준비 어떻게 다 되셨죠?
예, 반대신문 저희들은 반대신문 마칠 때까지 드린다고 말씀드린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
아, 근데 그때 제, 저 재판부에서는 저 주신문 전이 아니라 사실 그러니까 아예 주신문 전까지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
근데 뭐
그래서 하여간 오늘 중으로는 주실 거죠?
아닙니다. 준비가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예, 그래서 반대신문 지난 다음 아마 반대신문이 예, 오늘은 다 마치지 못할 것으로 했는데
아유, 이거 언제까지? 예. 예. 아유, 오늘 가급적 끝내야 될 것 같아요. 또 나오시게 하기가 좀 그런데. 한, 근데 주신문에 지금 진술 거부한 내용이 너무 많아가지고 반대신문으로 진행하실 만한 내용이 많은지를 모르겠네요. 지금 보니까. 그러니까 준비해 오신 거는 많으실 텐데 다 하셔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. 재판부에서 보기에는. 그러니까 주신문 때 지금 증언 거부한 내용이 상당해서
한 말씀 더 드리자면 지금 반대신문권이라는 건 보장을 하면 충분한 것이지 그 변호인께서 그 준비 여부에 대해서는 그 보장만 하면 충분하다는 것이 그 지금 법, 그 확립된 법리입니다. 여기에 대해서 그 재판부께서 오늘 중으로 마치시겠다고 하셨는데 그 오늘 그 증인에 대해서 증인 호송 때문에 그 저희 수방사에서도 용사하고 그 부사관까지 오늘 그 출석한 상황입니다.
그러니까 군인들도 좀 많이 오시고 막 그래가지고 오늘 일단 준비는 다 돼, 돼 오신 거죠? 아, 왜 변호사님들 다 시선을 피하세요? <laughs> 저 오늘 준비는 다 되신 거죠? 할 수 있는 만큼은 하고 만약에 정 안 되시면 한 번 더 오시라고 할 수밖에 없긴 한데,
음, 준비가 다 되지는 못했습니다. 저희들 한, 한, 한 사오십 페이지 필요한데요.
아유, 예, 그러시면
지금 한 이십 페이지 지금 정도 준비해 왔습니다.
예. 음,
근데 그 매번 재판마다 이렇게 반대신문, 변호인이 반대신문 사항이 준비 안 돼가지고 반대신문을 못해서 재판을 더
아, 이러면 또
예.
해야 된다는 부분은 조금 우리가 통상적인 어떤 다른 재판을 보더라도 잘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있습니다.
아니, 어차피 지금 재판 시간이, 예. 재판, 재판 시간이 지금 다섯 시인데요.
네.
언제까지 계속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. 좀,
근데 원래 오늘 재판으로 그 재판을 마무리하겠다 그렇게 재판장님께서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?
아유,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야 되는데.
아니, 그렇게, 그렇게 안 들어, 저는 안 하신 걸로 <laughs> 알고 있습니다.
해당 부분은 공판조서 확인하면 충분히 확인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
음,
그러니까요. 요거 일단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하고, 그렇다고 뭐, 뭐 칼같이 뭐 이렇게 끊겠다는 말씀을 아, 제가 드렸던 건 아니니까 하는 데까지는 하는데, 오늘 준비해 오신 거를 일단 다 해야죠.
예.
그리고 반대신문 하실 때 일단 주신문이랑 관련된 부분을 반대신문 하시는 거니까, 아까 그 준비해 오셨다고 해서 모든 걸 다 하시는 것보다는 아까 답변하신 거 중에 아, 저 증언거부권 행사하신 부분은 안 하, 뭐 그건 뭐 판단에 따라서 제가 그것까지는 뭐 말씀드리긴 그런데 적절하게 이렇게 운용을 잘 해주십시오.
근데, 그,
아시겠죠? 예, 알겠습니다. 일단은 저 준비된 거는 일단 지금 바로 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증인 뭐 조금이라도 쉬셨는지 모르겠네요. 저 차분하게 아까 전반부에 그 검찰 주신 분에도 말씀 잘 해주셨으니까 변호인들이 이제 반대신문 하실 차례거든요. 그 부분에도 아까 같이 차분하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 예. 예, 일단 그러면 최, 최영기 변호사님 앞으로 오실 거예요? 아니면 예. 예, 알겠습니다. 예, 자리 잡으시고요. 반대신문 사항 다 받아보셨나요? 예. 최 변호사님께도 그 말씀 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증인께서 저 증언 거부하신 내용이 꽤 됩니다. 근데 그 아까 주신 문에 답변하신 내용 관련해서 좀 물어봐 주셔야 됩니다.
시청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